곧 출발합니다. 국산 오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 서울의 오 경주 시작했습니다. 바깥쪽 세 마리가 출발이 좋습니다. 칠 번 매니 원더풀과 구 번 차돌런, 팔 번 컴플리트 리더까지 세 마리가 빠른 출발. 안쪽 사 번 클라우터가 사 위, 오 위는 오 번 야무지 왕초, 안쪽 육 위는 삼 번 미르파워입니다. 선두그룹 세 마리가 촘촘하게 뭉쳐 있습니다. 안쪽 반마신차로 선두 지키고 있는 말은 칠 번 매니 원더풀입니다. 바깥쪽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는 팔 번 컴플리트 리더 이 위, 삼 위는 구 번 차돌런, 안쪽 사 번 클라우터까지 네 마리 순위 변동 없이 이제 삼 코너 진입을 앞두고 있습니다. 안쪽 선두 칠 번 매니 원더풀, 그리고 사 번 클라우터가 바깥쪽 이, 삼 위 말 팔 번 컴플리트 리더와 구 번 차돌런과의 거리차를 좁힌 채로 경주를 이제 삼 코너 중반을 빠져나오고 있습니다. 중위권 하위권에 있는 말들도 선두권과의 거리차를 좁힙니다. 선두인 칠 번 매니 원더풀과 가장 하위권에 있는 일 번 터프 여제까지 아홉 마리의 말들 이제 사 코너 중반을 모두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. 칠 번 매니 원더풀 선두 지킨 채로 이제 사 코너에서 직선 주로를 향합니다. 안쪽에서 일 마신차 앞서 있는 선두만은 칠 번 매니 원더풀, 바깥쪽 팔 번 컴플리트 리더와 안쪽 사 번 클라우터 이, 삼 위 접전입니다. 안쪽에 있는 칠 번 매니 원더풀과 바깥쪽에 있는 팔 번 컴플리트 리더, 그리고 여기에 가세하는 바깥쪽 말들 이 번 늘가을과 안쪽에 사 번 클라우터입니다. 거리차 계속해서 크게 벌리는 칠 번 매니 원더풀, 거리차 계속 벌립니다. 단독 선두 칠 번 매니 원더풀 선두 굳히기 이 위권이 접전입니다. 칠 번 매니 원더풀 선두, 바깥쪽 이 위 이 번 늘가을, 안쪽 팔 번 컴플리트 리더까지 칠 번, 이 번, 팔 번 세 마리가 앞섭니다. 국산 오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 칠 번 매니 원더풀 직선주로에서 마지막에 더욱 강한 모습을 보여줍니다. 이번 경주 많은 관심 속에 팔 번 컴플리트 리더가 가장 많은